여기가 성황림의 중심부인데요. 길에서 대여섯 계단 적당히 돋우어진 곳에 음, 당집과 신목이 마을 진입로였던 어, 지금의 산책로를 지그시 내려다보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황림의 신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금줄이라고 하는데요. 잡귀의 범접을 막고 어, 사람에게는 어, 경건한 마음을 가지게 하거나 어, 부정한 자의 출입을 금한다는 표식입니다. 왼새끼에다가 한지와 목적에 부합하는 상징물들을 끼워서 만드는데요. 이 금줄은 내방객을 위한 체험 용도로, 성황제를 위한 금줄은 성황제 일주일 전에 새로 만들어서 설치합니다. 성황림의 중심부엔 당집과 양쪽의 신목 두 그루가 눈에 띄는데요. 사실 당집은 마을 쪽으로 위치한 주신목인 전나무를 향한 제단을 비가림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신목의 수종은 전나무인데요. 태양과 하늘을 상징하는 양수의 대표 수종이며 우리나라 나무 중 가장 곧고 높게 크는 고산종이라 평지에서는 노거수를 보기 힘든 나무입니다. 더구나 신의숲 영역에서는 유일한 상록수로 인간의 바람을 하늘에 전해주는 소원목으로서의 위상은 가히 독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지명총람에 신림이라는 지명의 원조가 되는 이 신목의 영험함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저 어릴 적에는 십리밖 면내에서도 보이던 높이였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초 태풍의 중간이 부러져서 지금은 주변 숲 높이인 삼십여 미터의 그루터기 위로 빙 둘러난 가지들이 근근히 광합성을 유지하다가 가지가 다시 울창해지면 태풍에 부러지기를 반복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숲 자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성황림에는 주신목인 전나무 이외에 금줄을 두른 또 한 그루의 신목이 있는데요. 음, 바로 당집 반대편, 그러니까 마을에서 바깥쪽으로 위치한 음나무 신목입니다. 땅을 상징하고 물을 좋아하는 음수를 대표하는 수종이니 주신목과 상반되는 의미와 역할을 부여한 조상님들의 혜안에 놀라게 됩니다.
음나무 신목의 역할은 수구막이입니다. 수구막이는 마을에 물이 흘러나가는 위치에서 좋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질병과 액운 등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것은 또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마을에 수구막이는 나무뿐 아니라 바위나 선돌 또는 여의치 않은 지형에서는 돌무더기나 장승 등의 형태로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엄나무는 강한 가시가 둘러나 있어 엄하다는 의미의 엄나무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우리 조상들은 이 가시가 잡귀를 쫓아준다고 믿어서 문설주에 걸쳐놓거나 대문 옆에 한 그루씩 심어놓기도 했었습니다. 학명에 파낙스가 들어가는 오가피과의 나무들은 약성이 좋아서 동물들에게도 해를 입기 십상이라서 몸체에 가시를 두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음나무는 몸체가 굵어져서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크기가 되면 몸체의 가시를 스스로 없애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황림의 수구막이 신목의 숲이는 소나무인지 거북이 등껍질인지 분간할 수 없는 모양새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는 이 나무 꼭대기 옹이 구멍에 봄마다 올빼미나 새매가 새끼를 쳐서 어른들의 금기에도 불구하고 옆에 있는 고로쇠 나무를 타고 올라가 솜털이 보송보송한 새끼를 꺼내오던 동네 형들을 조마조마하게 아래에서 올려다보던 기억도 있습니다. 아득한 세월부터 마을 입구를 지켜온 성황림의 신목 두 그루. 제가 나이 들어서 나무를 좀 공부하다 보니까 지금 저에게 신성림을 설계하라고 해도 전나무 소원목에 음나무 액막이목 그 이상의 조화를 찾을 수 없음에 놀라게 됩니다. 마치 환웅께서 강림하신 태백산 신단수의 원형을 보는 듯하다는 어느 노학자의 말씀이 두고두고 귓전에 맴도네요. 다음엔 신목주위를 둘러싼 나무들의 이야기를 이어보겠습니다.